아침을 여는 묵상 시간입니다. 오늘은 잠언 팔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. 나로 말미암아 왕들이 치리하며 방백들이 공의를 세우며 나로 말미암아 재상과 존귀한 자 곧 모든 의로운 재판관들이 다스리느니라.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. 부귀가 네게 있고 장구한 재물과 공의도 그러하니라. 네 열매는 금이나 정금보다 나으며 네 소득은 순금보다 나으니라. 나는 정의로운 길로 행하며 공의로운 길 가운데로 다니나니 이는 나를 사랑하는 자가 재물을 얻어서 그 곳간에 채우게 하려 함이니라. 아멘. 살기 좋은 세상이 되기 위해선 난 사람 열심히 산다고 되는 게 결코 아닙니다. 오늘 본문에는 살기 좋은 나라가 되기 위해선 모든 분야에서 지혜가 필요하다고 말씀하고 있는데, 특별히 나라를 다스리는 위정자들, 또 재판관들, 또 부귀와 재물에 공의와 정의가 적용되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여기서 공의와 정의로 번역된 히브리어 째데크와 미시파트는 구약 전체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통치 이념이라고 할 수 있는데, 미시파트, 즉 정의는 공정하게 재판하다는 의미가 있고, 째데크라고 하는 공의는 도덕적 의무와 관계가 있는데, 특별히 사회적 약자들을 돌보고 그들을 일으켜 세우는 것을 의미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. 나라를 다스리는 사람들은 공정하고 공평하게 다스릴 때 살기 좋은 세상이 됩니다. 그러나 그 공정함이 산술적인 공정함이 아니라 늘 고통받는 어려운 이웃들을 일으켜 세워줄 때 살기 좋은 세상이 되는 것입니다. 잘 다스리는 나라는 사회적 약자들이 굴욕감을 갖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배려해주는 세상이라고 합니다. 요즘 뉴스를 들여다보면 우리의 마음이 무너집니다. 혼란스러운 뉴스 소식에 너무 마음을 쓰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서 나부터 공의와 정의를 실천하는 하나님의 귀한 종들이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.
그렇게 함께 걸었죠. 정오의 그 길과 광야의 긴 밤들을 함께 뒤엉켜보네. 그 푸른 기억들은 아직 손끝에 생생합니다.